게임 중독으로 게임에 중독돼서
폭력 게임에 중독돼 있던 걸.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분류한다는 소식에 국가적인
게임 중독에 빠질 수 있어서 학부모들의 주의가 필요한데요.
전원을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게임 중독을 예방하고
게임 중독, 게임 이용장애, 게임 과몰입, 이 질병을 부르는 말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아마 이천십 년대에 발생한 가장 뜨거운 주제 중 하나로 몇 년 동안이나 수많은 이슈와 논란을 낳은 채 사회적으로 큰 파장이 되었었죠. 그러던 와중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 국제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만장일치로 해당 안건이 통과되어 아이씨디 국제질병표준분류기준에 게임 이용장애 육 씨 오십일이 등재되면서 큰 논란이 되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미국의 정신의학회에서 출판하는 서적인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해당 병명을 치료시키는 목적보다는 아직까지는 확실한 검증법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병명을 명확히 밝히기 위한 연구 목적으로 병을 등재시키면서 정상적인 행동을 병리학화하여 새로운 오명을 만들 수도 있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각 전문가들의 의견도 게임을 마약 및 담배와 같은 중독물질로 판단하는 견해, 충동조절장애 및 공종질환으로 보는 의학적 견해, 자기 통제의 문제로 보는 인지적 관점의 견해, 문화적 습관 및 주변 환경에 의한 문제로 여기는 견해 등 아직까지도 이 현상에 대한 원인을 게임의 과도적인 사용에 의한 병리적인 문제로 봐야 하는지 자기 통제적인 문제로 봐야 하는지에 대해 크게 갈리고 있는 상태이며, 나아가서는 게임을 실제 중독 물질과 동일하게 여기는 게임 중독은 실존한다라는 의견과 게임 자체보다는 환경적인 요인의 개선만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게임 중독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권위 높은 두 단체에서도 각 전문가들의 의견도 명확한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아예 문제에 대한 실존 여부부터 의견이 분분한 만큼 게임 중독, 게임 과몰입이라는 것은 아직 그 원인, 진단, 진료의 체계가 무엇 하나 정확하게 잡혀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질병코드 등재가 큰 논란이 되었던 건 이렇게 아직 분분한 의견들이 존재하지만 같은 행위 중독으로 분류되는 도박 중독에 해당하는 분류사항을 그대로 게임에 대입시켰고, 정확한 진단 방법 없이 게임 이용 시작 빈도나 게임 플레이 중에 느끼는 긴장감 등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해 직장이나 학교 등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져도 게임을 계속해서 이용하는 행위가 일 년 이상 진행될 시 게임 중독으로 진단을 내릴 수 있다 라는 애매모호한 기준으로 이를 통과시켰다는 것 때문에 큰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이렇게 애매한 진단 기준을 가지고 법안을 발의하게 된다면 A병원에서는 단순한 중독이라 판단받았지만 B병원에서는 전혀 이상이 없다고, C병원에서는 입원 후 약물치료와 상담을 병행해야 한다고 진단을 내릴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만약 이게 실존하는 문제라면 그 원인과 치료 방법의 명확한 기준은 무엇인지 밝혀내기 위해 몇 년 전부터 수많은 찬성, 반대 측 사람들은 수많은 논문과 수많은 실험을 아직까지도 진행하고 있을 만큼 아직까지 현재 게임 중독, 게임 과몰입이라는 현상은 앞서 설명했듯이 확실하게 입증된 것이라고 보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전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유교사상 때문인지는 몰라도 게임이라는 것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인 프레임이 씌워져 있었으며 아직까지 화제되는 전원을 차단해 게임의 폭력성을 알아보는 실험이라는 것이 존재했던 만큼 대한민국에서 게임이라는 건 아이들을 망치는 좋지 못하고 불건전한 것에 불과하였으며 이에 딱히 반발하는 사람들도 단체들도 없었기 때문에 게임은 불건전한 매체로서 계속 취급되어 왔습니다. 이는 옛날 이야기가 아닌 최근에 방영된 게임 중독 백 분 토론만 살펴보아도 이천이십 년인 지금도 사람들이 게임을 대하는 시선이 어느 정도로 무지한 수준인지 보여주었고 논문도 읽지 않고 해당 사건에 대한 아무런 견해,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한 단체의 대표로 나와 일반화된 논리만 내세우는 장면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사람들은 게임이란 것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도 모르면서 단순히 미디어가 만들어낸 허상을 굳게 믿고 신기루와 같은 혐오만을 생성하고 있다는 걸 여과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무지한 사람들을 이용하려는 움직임은 예전부터 이어져 왔었죠. 앞서 설명한 것처럼 단순한 혐오 프레임을 이용하여 하나의 일차원적인 방송 가십거리로 이용한 것은 물론 게임 뇌라는 말도 안되는 일차원을 넘어선 영 점 오 차원적인 게임하는 사람의 머릿속이라는 프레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좋지 못한 인식 속에서 게임이 학생들의 건강과 성적에 영향을 끼친다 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있는 학부모들을 향하여 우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게임 중독세나 더 많은 제재를 가하겠다는 각종 공약을 내건 정치 표팔이, 본인들 종교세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안내다가 이천십팔 년에 들어와서 드디어 과세를 시작했으면서 게임은 영혼을 갉아먹는 것이기에 정치계와 손을 잡고 중독세를 걷어야 한다는 어느 한 종교인, 게임 중독 한의원이라고 검색하면 구글 검색 상위권에 등장하는 만큼 정신과 진료 기록이 남지 않는다는 점을 학부모들에게 내세우면서 게임 중독 클리닉이라는 이름으로 침, 뜸, 부항 등을 이용하여 게임 중독에 취약한 뇌의 혈액순환을 도와 아이들을 치료하겠다며 많게는 달에 오십만원씩을 제시하는 한의원 등 어이없을 수준으로 학부모들의 예민한 부분인 아이들을 상품으로 내세우면서 돈벌이 이용하는 사람 등 이밖에도 많은 세력들은 언제나 문제를 직시하고 해결하기보다는 문제를 이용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움직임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요. 지금 그런 얘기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피씨에서 피씨 사용 용도를 순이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게임하는
이천십사 년부터 미래창조과학부는 이백이십일억 육천이백만원을 투입해 뇌과학 원천기술 개발 사업을 진행한 적이 있는데요. 여기에 참여한 부서들에는 문화체육관광부, 산업통상자원부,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많은 예산을 투입하여 목표로 삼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인터넷 게임 중독에 관한 과학적 원인을 규명하고 이를 토대로 맞춤형 예방 진단 치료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었죠.
이천십사 년이었으면 아직 더블유에이치오에 질병코드가 등록되기도 한참 전이었고 정권이 바뀌기도 전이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게 가능했느냐? 이천십 년대 초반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게임이 사 대악으로 지정될 만큼 게임에 대한 인식이 바닥을 기고 있었습니다. 당장 몇 개의 기사만 찾아봐도 게임은 마약과 동일하다는 의견과 우리 아이들을 게임으로부터 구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으며 이를 반대하는 세력은 거의 미비할 수준이었기에 큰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최근까지 이어져 왔던 일명 인터넷 게임 디톡스 사업은 딱히 사람들이 신경쓰고 있지 않았지만 그 보고서와 이를 둘러싼 다양한 연구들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혈액 시료 기반으로 인터넷 게임 중독 통합 바이오 마커 발굴 및 예측 모델 개발 특허, 혈액으로 게임 중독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안구전도를 이용하는 게임에 대한 갈망상태 판단 및 장치 특허, 눈을 몇 번 깜빡이는지 이걸 분석하여 게임 중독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제가 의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니기에 이게 의학적으로 가능한 소리인지 아닌지는 확답을 내릴 수는 없지만 일단 저희같이 논문을 읽을 필요가 없는 일반인들의 상식으로는 거의 뭐 샤머니즘을 보는 듯한 어처구니가 없는 질병 진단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이나 국민들 여론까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피를 이용하여 게임 중독을 진단한다라. 일단 특허와 함께 공개된 내용에는 이와 같이 적혀 있었습니다. 해당 특허는 엠아이알엔에이를 바이오마커로서 이용해 인터넷 게임 중독을 외과적인 시술 없이 진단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이다. 이 특허를 위해 연구팀은 게임 중독의 유전자 다양성 마커가 약물이나 알코올 중독의 중독 위험성과 유사하다는 점을 착안하여 인터넷 게임 중독이 환경적인 요인보다 유전적인 요인에 기여한다는 연구가 있다라며 해당 연구를 기점으로 삼아 혈액 디엔에이 시료 삼백십일 예와 혈액 플라즈마 시료 이백팔십 예를 비교 분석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이 특허는 현재로선 출허가 된 상태인데 익명을 요구하는 의사는 유의미한 결과로 보기에는 연구에 쓰인 사례가 적고 재현성을 입증하기 위한 크로스 연구가 빠져있다. 또한 해당 연구팀 스스로도 사례가 부족하다는 점을 보고서에 기재하였는데 반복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은 사례가 특허로 등록된 것은 의문이라고 하였죠. 또한 아직까지 전세계적으로도 게임 중독이라는 것이 실존하는 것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후천적인 것인지 선천적인 것인지 무엇 하나 입증된 것이 없는데 선천적인 요인이 절대적이라는 것을 전제로 두고 진행한 연구는 아무래도 사회적으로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또한 엠아이알엔에이는 암이나 당뇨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사용되고 있긴 하지만 정신의학적인 부분까지 검증이 가능한지는 상식적으로나 이론적으로 논란이 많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안구전도를 이용하여 게임에 대한 갈망상태 판단 방법 및 장치, 쉽게 말해서 눈 깜빡임을 이용하여 게임 중독을 판별하는 방법도 등장하였습니다. 안구전도란 눈 깜빡임 횟수, 안구의 수평 수직 운동 정도, 안구의 운동 상관 정도에 따라 발생하는 전기신호인데요. 이들의 말에 따르면 게임 중독자인 경우 A의 사진과 B의 사진을 보여주었을 때 B에서 특별한 안구전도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게임에 대한 갈망 자체는 더블유에이치오의 게임 이용 장애 진단 기준에서도 빠져있으며 단순히 자신이 원하고 좋아하는 것을 보고 갈망을 느끼는 것은 게임 외적으로도 축구경기, 농구경기 등 각종 스포츠와 자신이 보는 드라마, 영화 혹은 잘생기거나 이쁜 배우만 봐도 충분히 발생하는 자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별로 근거가 없는 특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로 검증하는 방법에 이어 이렇게 허점투성이인 안구전도를 이용한 게임 중독 감별법이 특허를 받았다는 사실은 상당히 이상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여기에 전문가들은 혈액은 유전적 특질에 상당 부분 영향을 받으며 안구전도는 개인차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런 과잉 의료화는 오히려 상담이 필요한 대상을 제대로 짚어내지 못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 인터넷 디톡스 사업이라는 것은 알앤디 사업으로 정부의 지원을 통해서 연구를 하는 사업입니다. 이와 관련해 과기부는 인터넷 게임 디톡스 사업은 사회문제 해결형 알앤디 사업의 일환이며 인터넷 게임의 과의존 등에 대한 과학적 이해를 위해 진행한 사업으로 게임을 질병 혹은 치료해야 할 대상으로 설정하고 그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진행된 것이 아니다 라고 설명하였지만 지금 당장 이들이 연구하고 있는 것만 살펴봐도 이 설명과는 동떨어져 있다는 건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사실이죠. 여기에 카톨릭대학교 교수 외 여러 연구팀은 스마트 헬스케어의 경제적인 측면을 강조하면서 스마트 헬스케어라는 분야에 새로운 일자리 및 부가가치를 기대할 수 있다고 언급하는 등 아무리 좋게 말하고 있지만 결국 게임 중독을 이용한 아무런 연구나 열심히 해서 돈 좀 버는 사업으로 만들어보겠다 라는 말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결국 현 시대에 우리나라에서 게임은 편되어줄 단체가 없이 힘이 약하지만 누구보다 많은 수익 창출을 발생시키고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나서서 콩고물 좀 받아먹는다 해도 누구 하나 나무랄 사람이 없는 지금 그냥 하나의 정치적 표팔이로, 의학적인 돈벌이로, 사업적인 수단으로 사용되는 희생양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인터넷 게임 디톡스 사업은 아이를, 성인을, 사회를, 영혼을 게임으로부터 구제해야 한다면서 정작 게임이 어떤 것인지, 무엇을 하는 것인지, 왜 하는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아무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는, 직접 게임을 즐기고 플레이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지 의구심이 갈 수준인 연구들이 가득한 과정을 통해 결과에 도달하는 것이 아닌 게임 중독은 실존한다라는 결과를 이미 두고 연구를 진행하는 만큼 상당히 그 실효성이 의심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압니까? 나중에 집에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닌텐도 스위치가 있는 가정은 모두 피검사를 받고 안구전도 검사를 받고 정신진단을 받고 게임 중독인지 아닌지 판별당하는 시대가 올지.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에휴, 안녕.